1절부터 우리 같이 읽습니다. 14절까지. 자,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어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혼인잔치를 준비하되 나의 소와 달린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돌아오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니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내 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종들이 길에 나가
한 자나 상한 자나 만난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둠에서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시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아멘.
자, 혼인잔치, 아들의 혼인잔치. 저는 아직 이렇게 아이들을 결혼시키지 않아서 아직 그 실감을 못 느끼지만, 부모가 자식이 태어나서 또 다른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아름다운 그 인생을 출발하는 그 첫 출발의 그 결혼식, 내가 결혼하는 것보다 <laughs> 더 기쁠 것 같아요. 또 우리 지체 안에서 또 하나님 안에서의 그 만남을 주신 것을 제가 이렇게 볼 때 주님이 이렇게 합당하다. 네.
주님이 합당하다, 주님이 기뻐하신다라고 생각한 것을 들을 때, 느낄 때 실제로 이렇게 자녀가 저기 하는 것보다 굉장히 그들은 어떻게 생각할랑 몰라도 이미 저는 내 자식을 출가시키는 것보다 더 기쁘더라고요. 그게 아버지의 마음인 것 같아요. 우리에게는 이 땅에서 주어지는 내 안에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가 사랑하는 자녀에게 오는 그것이 최고일 거예요. 근데 우리 주님 안에서, 그 믿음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그 사랑, 그 크신 사랑, 그 크신 믿음, 그 크신 은혜, 그 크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 크신 하나님의 지혜를 받았을 때 더 이렇게 벅차고 누가 알아주든 안 알아주든 굉장히 그런 것들에 기쁨이 있더라고요. 제가 또 그렇게 고백을 했지만 그게 고백을 그걸 느낌을 받는 사람이나 이것은 주님으로 주는 거기 때문에, 주님이 주시는 거기 때문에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안전한, 완전한 정말 사랑인 것을, 마음인 것을 느껴봅니다. 오늘도 혼인잔치를 이렇게 하는데 천국이 마치 자녀를 결혼시키는, 우리 아들 결혼한다, 우리 딸 결혼한다. 내가 결혼할 때는 <laughs> 얼렁뚱땅 뭔지 모르는지 결혼을 한 번도 안 해봐서 <laughs> 처음 하니까 하여튼 이렇게 또 새끼를 낳을 때도 새끼가 이쁜지 사람들이 지나가면 애들 이쁜 애 오면 이쁜지 어쩐지도 몰라. 너무 이게 키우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또 키우는 것도 넉넉하게 키워야 되는데 막 처음에 하여튼 결혼해서 살 때는 어떻게 숟가락 2개 하여튼 냄비 하나 갖고 시작하니까 그거 키울라 이렇게 이거 키울라 막 정신이 없다 보니까 하여튼 이쁜지 어쩐지 그냥 잘 쑥쑥 자라만 나오 <laughs> 다치지만 말고 병만 들지 말고 하고 살았는데 하여튼 손자를 이렇게 손녀를 키워본 또 분들은 하여튼 제 나이에 그렇게 그런 분들이 많이 있는데 막 이뻐 죽어 막 눈에다 너도 안 아프대. 막 그러면서 나는 오직 주님이래. <laughs> 손녀 손자를 이렇게 맞이하기 전에는 <gasps> 나는 그래도 아우 애들 싫대. 오직 주님이래. 오직 주님밖에 안 키운대. <laughs> 주님만 키운다고 엄청 누가 물어봤어? 누가 물어봤냐고. 물어보지도 않는데 자기가 막 그렇게 하여튼 그대로 <laughs> 실천도 못 하려면서 <laughs> 뭐더럽게 입으로 먼저 입이 벌써 나와. 입이 벌써 이렇게 나와가지고 입이 먼저 말을 해. 마음은 거기에 준비가 안 돼놓고 그래가지고 하여튼 손녀 나고 손자 나니까 막 옆에서 볼 수가 더 그래. 더 극성이야. <laughs> 다른 사람보다 더 극성이야, 더 극성이야. 그러니까 참 그것도 참 시험 들라고도 막 <laughs> 말 안 했던 사람이 이렇게 <laughs> 말하면 어머 저렇게 좋은갑 하는데 절대 아니래. 오직 주님이래. <laughs> 오직 주님이래. 막 오직 주님이래. 막 오직 주님밖에 없대. 막 주님의 그 사랑은 막 그 은혜는 그래서 오직 그냥 예수 사랑하심만 불러. <laughs> 노래도 18번 예수 사랑하심. 지금까지 지내온 건 주님의 은혜라. 꼭 그렇게 누가 보면 엄청 완벽해. 그래놓고 하여튼 내가 볼 때는 이쁘지도 않아. 인간적으로 볼 때 이쁘지도 않아. 그냥 그렇게 쪽쪽 빨고 난리야. 아우 정말 하나님의 말을 하고 하나님 안에서의 잔치가 벌어지고 천국 잔치가 벌어지고 믿음의 잔치가 벌어지고 이렇게 우리가 생명의 잔치가 벌어지라는 그런 모임에서도 우리는 가면 그것이 먼저잖아. 하나님 나라 말하는 게 먼저잖아. 하여튼 말로는 하여튼 <laughs> 천국은 내 것이다. 나는 구원받았다. 막 오직 그래놓고 막 나서 이야기하면 아 누가 물어봤어? 주제가 그게 아니야. 아닌데도 축축 들어와. <laughs> 또 그 꺼졌는가 하면 또 들어와. <laughs> 아우 참나 이거 주여. 참 그게 인간이고 그게 우리의 모습인가 봐요. 어떤 것에 막 아니다 강한 부정은 <laughs> 강한 긍정. <laughs> 알렐루야. <laughs> 또 강한 부정은 긍정이고 강한 긍정은 또 부정이야. 신경 쓰지 마. 알렐루야. 신경 쓰지 마. 자, 그래서 그렇게 좀 그런 것 같아. 우리 인간은 절대로 난 이거 안 먹어. 막 절대로 나 이거 안 좋아해. 막 그리고 어느 날 보면 그거 다 그냥 요만큼 갖다 다발로 다 숨겨놓고 창고에 있어. 아유 참말로 진짜 그게 우리의 한계인 것을 생각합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이렇게 예전에는 정말 하나님을 믿어도 찬양을 해도 춤을 춰도 기뻐서 추는지 내 안에 주님이 좋아서 추는지 <laughs> 그게 아닌 것 같아. 주님을 달래려고 <laughs> 주님을 달래려고 주님을 꼬시려고 주님 앞에 잘 보이려고 그렇게 해서 뭔가 얻어내려고 뭔가 좀 내 이익 창출을 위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때는 몰랐는데 지나고 보고 말씀을 보니까 그것을 알게 돼요. 그때는 몰랐어요. 그게 내 진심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주님이 오늘 또 우리에게 혼인잔치를 통해서 내가 결혼한 것보다 내 자식이 결혼하고 내 자식이 잘 살고 내가 아픈 것보다 자식이 아프면 더 가슴이 찢어진다고 그러더라고요. 우리 장로님 손자 손녀가 몇 명? 몇 명?
8명.
예?
8명.
8명. 다 모이면 새끼들이 다 모이면 몇 명? 몇십 명?
한 40명.
할렐루야.
이렇게 하여튼 다 모인대요. 우리 장로님께 명절 때 되고 뭐 이렇게 되면 애들이 그래도 불퉁불퉁 입은 나오면서도 아빠가 오라 하면 <laughs> 옛날 아빠의 그 광기가 있거든. <laughs> 아빠 옛날 그 광기가 무서워가지고 <laughs> 또 그게 습관이 되고 그게 훈련이 돼가지고 어쨌든 몸짓 나가고 하나는 입이 쭉 나와 있고 하나는 입이 속으로 들어가 있고 하여튼 그런 자식들이 있지만 거기서도 이제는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다는 그것이 할렐루야. 그게 잔치예요, 장로님. 할렐루야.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하여튼 저보다 나은 것 같아요. 나 우리 새끼들 오면 그렇게까지 못하는데 새끼 해봤자 우리 몇 명밖에 아직은 <laughs> 부화가 안 돼가지고. <laughs> 그렇지만 참 어쨌든 저쨌든 정말 믿음 안에서 이름도 다 같은 뭐 요한이 뭐 은혜 다 좋은 이름은 들어가고 <laughs> 숭늉?
은혜, 성령, 최성령, 최성령. 성령, 성령, 최성령.
<laughs>
막내 성령이 성령.
할렐루야. 귀가 온전해야 돼. <laughs> 예, 이렇게 참 그 믿음이 참 그렇죠.
음.
시작이 저기다고. 그래서 이렇게 자녀가 아들을 결혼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천국이 그렇다는 거야. 잔치라는 거야. 내가 결혼한 것보다 내 자식이 잘 되고 뭔가 내 자식이 비전이 보이고 나는 힘들었고 나는 가난했고 나는 지혜가 없었지만 자식들로 하여금 그것들을 또 왜 그걸 경험했으니까 그 상황 속에서 그게 참 어려움을 겪었기 때문에 어려움에 겪었기 때문에 또 즐거운 잔치가 오고 거기 열매가 온다는 것은 우리에게 엄청난 할렐루야 정말 생명적인 깊이 있는 여운이 있는 그러한 우리에게 주는 놀라운 은혜인 것을 믿습니다. 너무 쉽게 되면 우리가 너무 쉽게 알아. 돈도 너무 쉽게 벌면 너무 쉽게 알고 이게 쉽게 번 돈은 쉽게 나간다고 그러잖아요. 우리의 존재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혼인잔치 했는데, 자, 아들이 결혼을 하는 것 같다. 그래서 우리 또한 이 말씀을 통해서 보이는 잔치, 결혼 예식이라고 하지만 이걸 통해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오셨어요? 무엇을 갖고 오셨어요? 복음을 갖고 오셨죠? 그 복음은 무슨 소식이에요? 나쁜 소식이에요?
기쁜 소식.
무서운 소식이에요? 기쁜 소식이에요. 그래서 예수 안에서 진정한 기쁜 소식. 그래서 혼인잔치에는 기쁨의 노래가 있고 기쁨해야 돼요. 잔치 와갖고 지금 막 춤추고 난리가 났는데 그래서 술 먹고 술 주정해갖고 막 너 이리 와, 너 옛날에 내가 그랬지 막 툭툭 치면서 때리면서 협박하면서 문란을 일으킨 것은 아까 말한 것처럼 쓴뿌리가 있다는 거. 쓴뿌리는 뭐예요? 쓴뿌리의 왕은 우리를 하나님을 방해하고 기쁨을 방해하고 평강을 깨는 전쟁을 일으키고 다툼을 일으키는 영이에요. 그게 세상 영이에요. 육신의 영이에요. 그래서 육신은 자꾸만 죄로 가게 가는 죄를 잉태하게 만드는 거야. 자꾸만 죄를 잉태해서 끝내는 우리가 주님은 부활이요 생명이 됐잖아요. 나를 믿는 자마다 주님은 다 살아난대요. 다 죽은 자가 살아나고 죽음에서 다 살아나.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것들이 죽음에서 살아나서 혼인잔치가 된다면 여러분의 삶도 다 혼인잔치, 잔치처럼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고, 그 우리가 심은 대로 가는 거예요. 파란색을 심으면 파란색이 나는 거예요. 똑같이. 무슨 말 알겠어요? 예.
아멘.
예. 그래서 우리가 보는 대로, 느끼는, 우리가 말하는 대로, 보는 대로, 생각하는 대로, 느끼는 대로, 그것은 우리 안에 계신 그 주님은 영원한 믿음이기 때문에 우리가 뻥을 쳐도 그게 뻥이 주님 안에서 주님 모든 걸 능가하고 주님을 모든 걸 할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하나님 하시겠다면 우리는 거기까지 우리가 선포했을 때 그것은 어떤 주님의 믿음이 그것을 할렐루야 불가능한 것들을 옮기는 역사가 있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종들을 보냈어요. 신하들을 보내서 초대장을 보냈어. 우리에게 하나님 초대장을 보냈지만 여러분은 지금 어떻게 해요? 초대장을 잘 받고 지금 그 초대장 안에서 순서를 기다리며 지금 앉아있는 하객으로 앉아있지만 할렐루야, 우리 또한 우리의 잔치예요. 우리가 지금 우리는 아들이에요. 우리도 주님이 우리에게 우리를 주님과 함께 혼인잔치, 할렐루야, 믿음 안에서 신앙 안에서 우리가 혼인잔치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매일매일 정말 춤이 있고 가락이 있고 노래가 있는, 거기에는 진정한 즐거움이 있는, 기쁨이 넘치는, 그래서 어떤 피곤함과 무거움과 그 어떤 다툼과 또한 우리가 스트레스 그런 것들이 없게끔 할렐루야, 그 믿음 우리를 강건하게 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랬을 때 우리의 생각이 바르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모든 것들이 바를 때 우리의 모든 삶이 바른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 마음이 생각이 항상 주님으로 하여금 우리의 속사람이 매일매일 즐거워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신하들을 통해서 이렇게 초청을 했어요. 그 중에서 딱 명단이 왔어. 1번에서 하여튼 10,000명이면 10,000명, 1,000명이면 이렇게 딱 해서 신하들을 통해서 딱 초청받, 첫 번째 누구, 첫 번째 누구, 하여튼 우리 식구들, 하여튼 김아무개, 최아무개, 하여튼 박아무개, 아무개, 아무개 이렇게 딱 리스트를 보고 다 청했단 말이에요. 그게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다 그걸 프린트해가지고 다 가서 한 집, 두 집, 이 집, 저 집 가면서 다 주님이 초청했다, 하나님 초청했다고 다 가서 알렸지만 그 초청을 받은 자들은 어떻게 했어요? 그걸 무시했어요. 그들을 때렸어요. 죽였어요. 불살라버렸어요. 이거 어느 동네 이야기야 이게. 세상보다도 못해. 응? 세상보다도 더 못한. 이게 바로 믿음 안에서의 영적전쟁. 아까 전사님 말한 것처럼 늑대가 으글으글. 우리 지금 영적으로 보면 우리가 안 보려고 그러지만 우리를 지금 뱀들이 영적 왼수들이 지금 여러분을 막 어떻게든지 하려고 막 어떻게든지 밀어내리려고 막 바지가랑이 잡으려고 지금 구물구물구물 있는 그런 걸 우리가 영으로 보면 그래서 우리가 안 보이게 하는 것이 은혜예요.
보이면 우리 안 보이는 게 안 보여주고 가려주는 것이 은혜인 것을 믿습니다. 아멘. 맨 봐가지고 이러니까 너 조심해. 이러니까 너는 거기 가지 마. 이러니까 뭐 우리가 더 쫄려갖고 <laughs> 이제는 이게 멘붕이 와버려. 이게 가닥이 안 치러져. 응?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아까 말한 것처럼 그 자리에서 있다가 그 자리에서 그냥 주는 거야. 주님은 우리에게 돌파를 원하세요. 할렐루야. 움직이지 않는 건 죽은 거래요. 죽은 거예요. 산자만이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움직이기 위해서는 뭐가 옆에서 시험을 하고 있어요? 시험이 없는 자는 사생활하고 있어요. 고아야. 응? 그래서 우리는 계속 지금 시험 받고 있는 것을 모르고 주님 안에 지금 폭삭, 지금 폭삭 쌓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말씀이 우리는 율법의 말씀, 그냥 <laughs> 젖병에 있는 말씀, 젖병을 주는 그 모유는 율법이야. 그 우유가 똑같이 나오지만 거긴 정이 없어. 엄마의 가슴에서 느끼는 엄마의 그 숨소리 속에 아이가 편안하게 엄마와 관계되고 있고 연결되고 있던 우리 엄마와 관계가 딱 엄마하고 밀접한 관계가 돼 있네. 그 따스함 속에 그 온기 속에 심장을 느끼면서 엄마의 그 젖을 몰랑몰랑한 젖을 빨면서, 응? 그렇게 자라나는 것이 건강한 거지. 율법은 어떻게 플라스틱 빳빳한 거 플라스틱 가서 또 거기다가 또 하여튼 웃겨. <laughs> 하여튼 웃겨. 공갈 젖꼭지까지 해가지고 공갈을까지 다 그 인초 가공했던 플라스틱 젖병을 먹는데 거기다 또 뭐요? 공갈 젖꼭지를 갖다 밀려. 아니 애기가 어려서부터 있잖아. 그 공갈 젖꼭지 때문에 <laughs> 이 아이가 살아오면서도 거기에 또한 문제가 생기는 거야. 또 젖을 먹이면서도 그냥 엄마 젖을 먹인데도 엄마가 막, 응? 어머니 어머니 보면서 막 뭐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이러지만 <laughs> 또 그렇게 먹는 게 있어. 젖을 모유를 먹이면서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이것도 아니야. 본인은 막 할 거 다 하고 애기가 불안해. 엄마가 <laughs> 불안해. 엄마 불안해. 애기 눈을 맞추면서 잘 먹고 있구나. 그래 사랑해 하면서, 응? 그렇게 먹여야지. 응? 아니면 또 꾀가 나가지고 나도 그랬어. 바쁘니까 빨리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애기한테 눈길을 주는 것이 중요한 건데 그냥 딱 눕혀놓고 어떻게 했어? 뭐 놓고 젖꼭지 여기다 딱 해놓고 그냥 어느 날 보면 여가 있어. 애기가. <laughs> 젖꼭지가 여기다 거기다 다 젖어갖고 있어. <laughs> 나 편하려고. 내가 다시 젖꼭지 물리려면 나 그렇게 안 한다니까. 그게 주님 안에서 주님의 마음을 알게 되니까. 근데 하여튼 모유를 또 못 먹이니까 어쩔 수가 없지. 간이 하여튼 간이 저려가지고. 응? <laughs> 애기가 얼마나 혼자 쪽쪽 혼자 난리여 난리여. <laughs> 애기가 이것이 아마 주실까.
<laughs> 혼자 웃지도 이거 웃지도 웃음도 안 나오고 이거는 이거 비참한 것도 아니고 뭐 어떻게 생각할 수가 없어. 그냥 거기다 더 먹자라고. <laughs> 그 애기가 먹는 것보다 쏟은 것이 더 많아. 쏟은 것이. 오늘 이렇게 찬양할 때 제가 그렇게 느꼈어요. 이 말씀이, 응? 이 말씀이 젖이잖아. 이 말씀이, 그치? 우리의, 응? 응. 야, 응? <laughs> 응. 우리의 음식이잖아요. 그걸 보면서 주님과 마주치며 주님이 누구신지, 또 그 안에서 주님이 나를 바라보는 그 눈빛 속에서 내가 누구인지. 그래서 여기도 보니까 <laughs> 종들이 가서 다 초청장까지 너는 특별하고 내가 거기 선택됐어? <gasps> 와, 왕만세 하면서 막 가야 되는데 이게 뭔 문제가 있냐. 관계라는 거야. 진정한 임금의 아들이 그 잔치 속에서 나를 거기에 그 탑으로 그 리스트에 넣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누군지, 임금에 대해서 누군지, 그냥 임금은 그 임금이고, 임금이 나에게 그렇게 특별한, 응? 은혜를 부어줬다고 생각하는 나를 향한 임금의 그 마음, 내가 무엇인데 나를 초청했다라는 그 생각하면, 그거 받으면서도 그냥 몇 번 절을 해야 돼. 막 감사하다고 감사하다고. 근데 뭐야, 임금은 너가 어떻게 했을망정 본인 임금은 왕은 모든 백성을 다 사랑하잖아. 하나님은 다 사랑해. 다 초청했어. 다 초청했어. 그래놓고 특별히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을 너는 내 것이다. 어? 넌 내 백성이다. 그러면서 어디를 가나 밤이나 낮이나 어디를 가나 그때그때 하나님은 정말 진자리 마른 자리 <laughs> 가리지 않고 기저귀를 채워주시면서 그때그때 만나를 주시면서 아이를 키듯이 그렇게 했지만 먹을 때뿐이야. <laughs> 먹을 때뿐이야. 시원할 때뿐이야. 돌아서면 또 원망, 돌아서면 불평. 그래서 저도 참 지금 어쩔 수 없이 먹여갖고 그 토해내고 다시 먹일 수는 없지만, 응? 소 젖을 먹였으니까 소를 통해서 나왔던 그 유전자 있잖아요. 이게 사람한테 그걸 먹였다는 것은 완전한 모유. 정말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왔던 그것보다는 또 다른다는 것을, 응? 과학자, 그러니까 짐승이 먹는 우유를 인간이 먹고 있는 거야. 그래도 먹어서 자랐지만 그 아이들이 보이지 않게 우리가 모르는 어떤 깊은 곳에서 그 생각과 그러한 체질과 이런 모든 것들이 사람을 하지만 순수하게 진짜 하나님이 창조했던 그 안에서의 그것들이 100% 될까 아닐까?
아니다는 거죠. 우리가 이런 것들을 몰라서 그냥 어떤 것인지, 그 독약이 있는지 뭐가 있는지 그냥 그것은 잘 믿어. 그냥 우리가 정말 눈이 열려졌으면 어떻게 소젖을 짐승 것을 믿여, 막 어떻게 믿여 막 이럴 수 있는데, 너무 이 문화가 자연스럽게 서서히 우리로 하여금 그게 맞다라고 서서히 들어오는 거. 이게 뭐예요? 사단이 이렇게 들어온다는 거예요. 서서히 부드럽게 합법적으로 당연한 걸로 이치에 맞는 걸로 상황에 딱딱 100% 맞게끔 사단은 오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떻게 해요? 적당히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적당히 안 되고 막 불안해가지고 막 기도해야지 막 이렇게 안 하면 하나님이 진노하지 이런 거 아니에요. 자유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초청장을 받아서 다 리스트에 했지만 갈 때마다 이건 이제 세져. 박해가 세지고 거절이 세지고. 왜? 밭에서 일하고 또 어디 여행 가야지. 응? 또 내가 하는 일이 있고 다른 약속이 있다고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그 약속이 나중으로 밀려. 근데 어느 때까지 밀릴지 몰라. 죽을 때까지도 그걸 모르고 죽는 이 세상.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 청한 자는 많지만, 정말 청한 자는 많지만 그 중에서 택함을 입은 자는 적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우리 시장 도떼기 시장, 그냥 시장 판거리 아무나 너도 먹어 너도 먹어 너도 기어 그런 것이 아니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그래서 우리 영적인 것도 그 안에서 어떤 규칙이 있고 그 안에서 질서가 있다라는 거예요. 성령님이 한다고 막 직통 계셔갖고 주님이 나한테 오늘 막 그래서 주님이 나한테 오늘 이랬다고 했고 막 그냥 무작정 또 그렇게 했다면 상대방도 거기에 자연스럽게 그래 그렇구나 이렇게 그런 것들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막 직통계시 받아갖고 막 하나님 이렇게 했다고 막 꿈으로 꿈까지 꿈을 가지고 꿈을 갖고도 막 사람들한테 말 다 해버려. 꿈으로 다 바리깡을 쳐 막 꿈으로. 나는 이런 사람이 앞으로 세계를 누릴 사람이야. 나는 막 내 비행기가 있을 거야. 막 내 개인 비행기가. 나는 아무리 그래도 그런 데까지는 나는 거기까지는 믿음이 없는지를 모르겠어. 나는 그런 막 무슨 막 교회가 앞으로 뭐 어떻게 난 그런 거 나는 생각 안 했어. 내가 믿음이 없는지 나도 믿음이 없어서 그런지 <laughs> 내가 뭐 정상이 아닌지 나도 지금 몰라. 난 모르겠어. 그냥 하나님만 갈망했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만 나는 기쁘시면 좋다. 하나님이 기뻐하고 하나님이 인정하면 된다라는 것들을 그 한 가지, 단 한 가지 그것만 저는 고백하고 여기까지 왔거든요.
그렇게 그래서 자기 가서 일일이 방문해가지고 다 오라고 한 것도 붙여놓은 것도 아니고 공고 어디 마을에 간 앞에다가 공고 그 보시고 하여튼 마음에 있는 분 오세요 이것도 아니야. 다 일일이 종을 통해서 1차 방문, 2차 방문, 3차 방문 계속 하나님 우리를 두드려. 계속 두드려서 계속 하나님이 먼저다. 하나님 나라가 먼저다. 하나님의 초청 안에, 왕의 초대 안에, 왕의 초대 안에 와라, 와라. 응? 그렇게 하지만 왕이 초대한 것이 왕이 왕 같지 않아. <laughs> 지가 왕, 자기가 왕이야. 혼자를 감투, 왕 감투 썼다. 막 혼자 왕의 옷을 입었다. 응. 생각으로 마음으로 인생 속에서. 할렐루야. 그러나 왕 중에 왕이신 주님이 여러분을 초청하셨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끝내는 어떻게? 내가 오찬을 준비했다. 오찬까지 준비했어. 밥도 안 주고 국수를 주는 것도 아니고 하여튼 혼인잔치에 막 소를 잡고 막 아무튼 막 닭, 소다리, 닭다리, 돼지다리 막 엄청나게 거창하게 오찬이란 거 뭐 조그마한 뭐 김치하고 뭐 밥하고 뭐 응? 오뎅 하나 볶아놨다고 오찬이겠어요? 왕은 왕의 수준이 있어. 왕의 권위가 있고 왕의 레벨이 있어요. 왕이 먹는 음식, 왕이 누리는 그 문화, 그것은요 자기 몰라서 그런 거야. 그걸 알았다면, 그 맛을 알았다면, 왕이 차려주는 그 진수성찬 그것을 모르니까 그냥 선입견으로 자기 생각이 안에서 자기 어떤 문화, 일반 문화, 일반 정보, 일반 살았던 그냥 시장 통해서 그냥 서서 떡볶이 먹었던 수준 <laughs> 그걸로만 생각하니까 이거를 가치를 못 느끼는 거야. 그래서 주님 오죽하면은 응? 돼지한테 진주를 응? 주지 말라는 거예요. 말이 안 통하면 안 해버려요. 저도 말 나오니까 막 하는 거야. 가치가 있고 저 사람은 뭔가 하나님 특별한 게 있으니까 막 거기다 대고 막 하는 그거 아니에요. 이렇게 해야 되는 걸로 나오는 거예요. 무슨 말 알겠어요? 하나님 말을 그대로 대언하는 거예요. 이제 그게 기뻐요. 태욱이하고도 여가 침대면 나 밑에가 나야. <laughs> 이 침대면 나는 여기 있어. <laughs> 야 진짜 내가 이거 진짜 내가 내가 이거 나는 못해. 조금만 깜찍하게 조금만 해도 엄청 예민해. 그런 사람이야. 사람 왔다 가면 거기 다시 닦는다니까. 발냄새 나는 막 혼자 상상을 해. 양말 깨끗한가 안 깨끗한가. 발 냄새 난 같지? <laughs> 왔다 가면 다시 막 닦어. 물버럭질 했다냐. 물버럭질. 그런 사람이 은혜 받으니까 바뀌어갖고 지금은 그렇지 않아. 근데도 자식이어도 같이 있는 것이 침대가 여기 있으면 나 여기 있다니까. 야하고 나하고 100m도 안 돼. 예?
근데 주님이 부어주시는 내 육을 그냥 하나님이 육을 마비시켜버렸어요. 육적인 거를. 영 안에서 그냥 아무렇지도 않아. 너는 너대로 책 보고 나는 나대로 그냥 책 보고 있어. 엄마 하는 걸 다 보고 있어. 24시간. <laughs> 엄마 거 있을 나는 지금 계속 있으면서 엄마가 뭐라고 내가 가 때문에 딴짓 못한다 그게 아니야. 그냥 그게 있으나 없으나 나는 거기에 그대로 있었기 때문에 아무렇지도 않은 거야. 만약 얘가 왔다고 내가 엄마 오죽 해야지 막 이러면 내가 오히려 더 그럴 건데 나는 걔가 있든 없든 아무렇지도 않아. 나는 그렇게 해왔으니까. 그래서 그 상황 속에 불편함을 떠나서 불편함에 불평하지 말고 불편함을 떠나서 아, 하나님 나한테 계속 붙이고 있구나. 하나님 계속 나한테 하실 일이 있어서 얘를 자꾸만 부모도 자식도 같이 안 방, 같은 방 쓰려고 안 해. 방 하나 있으면 문 딱 닫고 먹을 때만 나와. 똥 쌀 때만 나오고. 응? 그게 지금 자식과 부모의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지금 되고 있는 거예요.